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현재 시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 화요일 오후 다섯 시 이십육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후오비 글로벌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하나 오십만 원 상당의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위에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거고요. 이런 좋은 이벤트는 본인만 할 게 아니라 주변 지인들과 함께 후오비 토큰 airdrop도 받아보시고, 현재 저희가 운영 중인 선물 매매방 입장을 하셔서 꾸준하게 수익을 챙기시다 보면은 오십만 원이 오백만 원이 될 수도 있고 더 나아가 오천만 원도 만들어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영상 보신 분들은 절대로 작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이벤트 참여를 하셔서 꼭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웨이브 보실 건데 유에스디엔 stable coin depegging 문제 때문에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고 바로 내일 거래 지원 종료 여부를 판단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거래 지원 종료가 바로 상장 폐지입니다. 업비트에서 앞으로 거래를 할 수 없다는 것이기 때문에 홀더분들은 대응을 하셔야 하는데, 웨이브 측 답변을 보시면 웨이브 토큰과 유에스디엔은 본질적으로 연동이 되어 있지 않다. 유에스디엔의 depegging이 웨이브코인 시세 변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는 설명은 잘못되었다. 그래서 웨이브 담당자는 업비트와 빗썸팀과 연락을 취하고 있으며 이러한 오해를 바로잡기 위해 지속적으로 협력할 것이다 전달을 했는데요. 어쨌든 차트상으로는 이번 이슈로 가격대가 많이 내려앉았기 때문에 오히려 유의 해제가 된다면 이전 매물대 상단 삼천 원 라인까지 반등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웨이브 측에서 일월달 파워 토큰 airdrop 호재 일정도 잡혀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분도 노려볼 수 있는 기회로 대응만 잘 해주신다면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가격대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상장 폐지가 확정이 될 경우에는 급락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손절 라인을 미리 잡아두시는 게 홀더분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 급락이 발생한 이후에 상폐빔이 나오더라도 이 구간 이상으로 더 올라간다는 백 퍼센트 확신을 할 수 없는 상황이며, 여기까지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조금 더 오르겠지라는 기대감으로 매도를 못해서 탈출 기회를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부터는 기계적으로 대응을 해야만 한 푼이라도 더 건져갈 수 있다는 점 체크를 해두시고, 유의 해제를 기대하고 신규로 진입을 생각 중이시거나 혹은 손실 금액이 너무 커서 고민 중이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일 번 혹은 웨이브 이천팔백 원, 사천이백 원 이런 식으로 평단 가격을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를 해주셔서 가볍게 상담만 받아가셔도 시드를 최대한 살려나가는 대응 방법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큰 변동성이 나오기 전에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똑같은 가격대에 물려 있어도 대응 방법에 따라 결과값은 다르기 때문에 그냥 지나치지 말고 상담 받아보시고 반드시 시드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정보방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에이아이가 자동적으로 매매 신호를 잡아주는 지표를 나눠드리고 있는데요. 이십사 시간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매매에 활용하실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진입 타점이나 매도 가격에 왔을 때 알람 설정도 되어 있기 때문에 선물을 처음 하시거나 매매 경험이 부족하신 분들도 이 지표를 따라 매매를 했을 때 승률 팔십사 퍼센트, 순이익 이백팔십 퍼센트를 가져가실 수 있고요.
하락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도 있다 말씀을 드리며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